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일 편을 묵상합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우리는 종종 사회정의를 부르짖고 경건을 노래하는 사람들의 위선과 부도덕을 직면하게 됩니다. 저들은 누구보다 정직하고 바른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인생의 커튼을 열어젖히자 거기에는 부조리와 불합리 그리고 부도덕이 뒤죽박죽된 시궁창 같은 냄새가 나고 더러운 진상이 펼쳐지고 있었던 것이지요. 시편 백일 편은 흔히 통치자의 기도 혹은 왕의 결심이라고 불려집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통치자의 사생활이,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그의 공적 생활에 대한 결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정의로운 임금이 되기 전에 올바르고 진실한 가정의 가장이 먼저 되겠다고 다짐하지요. 일 절부터 보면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고 했던가요? 이 말은 사서삼경의 하나인 대학에 나오는 말로 자신을 먼저 수양하고 가정을 잘 다스린 후에야 나라를 다스리고 세상을 평정할 수 있다는 유교의 교훈입니다. 수신과 제가와 치국과 평천하라는 말을 보면서 내 가정에 대한 책임, 사회에 대한 책임, 세상에 대한 책임을 두렵게 느끼게 됩니다. 우리 각자는 사회와 세상에서 동떨어진 혼자가 아닙니다. 사회가 불만스럽고 세상이 못마땅하게 느껴질 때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서 사회 정의를 부르짖는 것은 어불성설이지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다스리지 못하면서 치국을 논하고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일어섰다가 망신만 당하고 물러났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한 나라의 통치자로서 나라와 백성을 다스리기 전에 자신을 먼저 다스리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연후에 그는 통치자로서의 사회 정의를 바로 세우겠다고 결심하지요. 오 절 이하에 보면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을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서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끊어지리로다. 사회정의는 매우 중요하고 현대사회의 최고의 관심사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사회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의 이중적인 삶은 정의에 대한 배반이요, 그들의 정의는 불의의 변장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회정의가 중요한 오늘날 더욱 강조되고 강화되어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히려 가정이요, 개인적인 수양이지요. 사회 구성에 각 개인의 삶이 건강하고 또 활발하다면 공동체는 당연히 건강해지고 정의는 실현될 것입니다. 그러나 각 개인이 건강하지 못하고 그 양심이 정의롭지 못하면서 정의만 외친다면 그것은 허황된 꿈을 꾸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제를 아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지요. 그런데 알면 어쩌겠습니까? 우리에게 자신을 변화시킬 능력이 전혀 없다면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돌아보고 살펴보면 온통 죄덩어리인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기심과 탐욕과 교만과 자만으로 똘똘 뭉쳐진 자아를 직면하면 그 무엇에 대하여도 말 한마디 뻥끗할 수 없는 자신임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자신을 변화시킬 능력도 없음을 발견합니다. 우리를 변화시킬 유일하신 주님께 자기 자신을 가져가게 됩니다. 우리 가정을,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새롭게 해 주십시오. 주님 안에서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아침마다 정직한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 주십시오. 사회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동인이 먼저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